혹시 지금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고 계십니까? 내일은 어떡하지? 건강이 나빠지면 어떡하지? 자녀들 앞길은, 내 노후는? 이 끊임없는 염려와 두려움이 당신의 평안을 다 빼앗아갔습니까? 마귀는 바로 그 두려움을 먹고 자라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듭니다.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당신이 선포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. 이것은 두려움의 영이 가장 무서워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약속입니다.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. 놀라지 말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당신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붙들고 계십니다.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.